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정쉬차입니다. 어, 어, 추석 연휴 잘 보내셨나요? 어, 저는 뭐 그냥 먹고 자고 먹고 자고만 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뭔가 매매법을 제가 하나 굉장히 좋은 자리를 발견한 게 있었는데, 어, 야, 여기서 하면 승률이 되게 높구나 해서 찾아놓은 게 있었는데 지금 어, 제가 기억력이 워낙 없잖아요. 까먹었습니다. 기억이 안 나요. <laughs> 어, 다시 뭐 좀 차트 좀 들여보고 했는데도 기억이 안 나서 <laughs> 조금 난감한 상태입니다. 어, 제가 그 추석 전날 어, 말씀드렸잖아요. 어, 하루 쉬겠다고 구월 십칠일 매매. 저는 구월 십칠일 날, 아, 망했죠. 완전 망했어요. 어, 같은 방에 계신 분들 제가 전에 어, 기억나실 겁니다. 에어, 에코플라스틱 사면서 제가 그랬죠. 이건 살 수밖에 없었고, 어, 이유가 있다. 그리고 이유에 대해서는 잘 말씀을 안 드렸습니다. 음, 뭐 별로 뭐 대단한 이유는 아니었는데 괜히 휩쓸려서 사실까봐. 어, 에코플라스틱 어, 매매 잘하셨죠. 어, 사셔서 위에 이동평균선에서 파셨는데, 아, 요게 제가 조금 아쉬워요. 뭐가 아쉽냐면 제가 이거 지금 매도를, 이걸 왜 샀는지를 알았으면 이제 여기서 매, 매도를 안 하셨을 텐데 제가 왜 샀는지 말씀을 안 드려가지고, 어, 저는 당연히 이제 이게 추석 끝나고나 갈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추석 끝나고 뭐 같이 하시, 같이 하실 때 하실 거라 별로 상관이 없겠지 생각했는데, 음, 금요일날 시세 분출이 나왔죠. 그래서 안타깝게 되게 짧게 드셨어요. 육 점 오삼 퍼센트, 뭐 거의 한 오 점 몇 프로 드셨겠죠. 네. 그리고 어, 사천이백구십 원, 사천이백사십 원 비슷한 가격에 파셨죠. 어, 되게 아깝습니다. 오 퍼센트 정도에서 한 육 퍼센트 정도 두 분 다 수익 보신 것 같은데, 어, 제일 아까운 건 저죠. <laughs> 전 망했어요. 어, 전 망했습니다. 어, 전 못 팔았거든요. 아예 안 했으니까. 아, 이거 왜 샀는지부터 말씀드려야 되나? <clears throat> 어, 목소리 상태가 굉장히 안 좋게 들리실 수 있습니다. 왜냐면 제가 완전 생목으로 지금, 어, 하고 있어서, 어, 앞전에서도 조금 이렇게 해서 먹었었고, 오늘 저도 보시면 지금 두 분이랑 사진씨가 다 똑같죠. 예, 그때 이게 샀어야 되는데 이게 왜 샀냐면, 음, 나중에 혹시나 이런 일 또 똑같이 벌어지시면, 어, 꼭 피할, 뭐 피하고 안 하고 뭐 이런 거 떠나서, 아, 얘는 또 뭐야.
어, 하실만 하다는 거죠. 음, 지금 보시면, 어, 에코플라스틱 공시를 하나 볼 건데, 이날이죠. 상한가 간 날? 상한가 간 날 무슨 일이 있었나를 좀 보실 겁니다. 어, 구월 팔일이죠. 유상증자에 대한 뉴스가 떴어요. 네, 이백사십 원 주주 배정 유상증자를 결정했다. 이게 지금 세 시 삼십칠 분이니까 동시호가 끝나고 떴죠. 구월 팔일 날. 보시면 유상증자가 좋은 뉴스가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어, 시간이 아주 지나면 이 증자한 돈 가지고 이제 뭐 투자를 하던가 빚을 갚던가 해서 재무에 대한, 재무회계에 대한 지표가 좀 좋아져요. 그래서 이제 시간이 지나면 좋아질 수 있는데 지금 당장은 굉장한 악재입니다. 그래서 시간을 보시면 야, 너무했죠. 동시호가 끝나, 동시호가 끝나고 칠 분 후에 발표가 됐어요. 근데 보시면 상한가로 마무리가 됐죠. 상한가로. <clears throat> 만약에 큰 손이 이 뉴스를 먼저 알았다면, 네, 이게 상한가로 끝났을 리가 없죠. 이날 팔고 나갔겠죠. 이날 팔고 나가서 뭐 밑에서 다시 잡던가 했을 텐데, 제 생각엔 그냥 여기서 물린 것 같아요. 고점에서 어, 이 뉴스를 몰랐던 거죠. 어, 그래서 여기서 그냥 물린 것 같습니다. 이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세력, 주포, 어, 뭐 이런 게 물렸다고 저는 봤어요. 네, 확실히 저도 모르죠. 물렸는지 어쩐지. 근데 아무튼 이렇게 상한가 끝나고 나서 다음에 이렇게 유상증자라는, 유상증자라는 단기악재가 있으니까, 네, 이렇게 그냥 바로 하락을 해서 상한가 올렸던 시가보다 또 떨어졌죠. 그래서 이렇게 밑으로 내려왔어요. 그래서 저는 음, 십일선이나 이십일선 근처에서 매수를 해서, 어, 다시 올라와서 뭐 이, 뭐 이봉의 절반 정도까지는 가겠지 생각을 했거든요. 그래서 절반 정도에서 팔아야 되겠다 생각을 했습니다. 아, 죄송해요. 제가 매도 시점을 말씀을 안 드려서, 어, 굉장히 짧은 시간에 먹고 나오셨는데, 어, 아무튼 이렇게 왔죠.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서 샀고 십일선에서 샀고 십일선 반등이 나올 수 있고, 어쨌든 밀릴 때 이렇게 떨어지면서 밀리면 세 번 정도 음봉이 나오니까 이 분할 매수를 여기서 한번, 그리고 여기서 한번 했죠. 어, 이렇게 돌아서 올라가는 모습이 보이길래 아, 여기서 올라갈 수도 있겠구나. 근데 이렇게 그냥 금요일로 한 번에 칠 줄은 몰랐어요. 제 생각엔 그냥 이렇게 다음날 오일선 밟고 올라가서 끝나고 그 다음날 십일선 뚫으면서 이렇게 강하게 갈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, 어, 제 판단이 완전히 잘못됐죠. 음, 그래서 지금 이렇게 됐습니다. 이렇게 됐어요. 망했죠.
아, 다행인 건 여전히 뭐 어쨌든 십일선 위에 있어서, 어, 팔 기회는 아직 뭐 육 퍼센트 정도 먹을 기회는 지금 저한테 있는데, 어, 이거, 이거 몇 퍼센트짜리였죠? 한 십몇 퍼센트짜리였던 것 같은데, 그죠? 어, 최소한 십오 퍼센트 정도 먹을 수 있는 자리였는데 제가 이거 못 먹었어요. 어, 그래서 이것만 망했냐? 망한 거 되게 많습니다. <laughs> 서전기전. 아, 아, 분차트로 보여드리지. 서전기전. 서전기전. 아, 여기 샀죠. 저가에 잘 샀는데 이것도 뭐 여기서 뭐 여러 번 잘 먹었고요. 네, 수익 잘 받고 여기서 지금 이제 샀는데 네, 여기는 못 팔았죠. <laughs> 금요일날 안 해서 뭐 여전히 수익이긴 한데, 어, 지금 보시면 아, 이것도 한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먹을 수 있는 거를 지금 못 먹었어요. 네, 이거 시작했으면 아마 시가에서 팔았을 거예요. 저는 시가에서 칠 퍼센트 이상 뜨면 일단 팔거든요. 일단 반 정도 팔고 나머지 이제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 보면서 파는데, 이거 팔고 무너지는 쪽에서 아마 팔았을 거예요. 이 윗부분에서 팔았거나 호가창 보면서 또는 시가 무너졌을 때 아마 같이 던졌을 겁니다. 여기서. 음, 되게 아쉽죠. 이것도 한 십오 퍼센트 먹을 수 있었는데 못 먹었고요. 이제는 지금 뭐 이것도 한 사, 오 퍼센트 될까요? 음, 한 사 퍼센트? 사 퍼센트, 오 퍼센트 되겠네요. 네. 어, 금요일날 <laughs> 안 한 게, 어, 저한테 굉장히 크게 지금, 어, 굉장한 악재죠. 에이루트 아, 십사 퍼센트. <laughs> 아, 이거 한 칠 퍼센트 되네요. 칠, 팔 퍼센트. 아, 뭐 이렇습니다. 아, 장에 붙었어 있었어야 되는데, 네, 제가 전날 그 전날 목요일날 완전 쫄았죠. 완전 쫄고, 아, 금요일날 시세가 나올래야 나올 수가 없겠다. 금요일날은 어, 똥줄 탄 사람들 많아서, 아, 제 생각엔 똥줄 탄 사람들이 많아서 그냥 다 정리를 하고 나갔고 주가가 확확 떨어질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 조정을 하고 뭐 이럴 거라 생각을 했는데, 아, 아무튼 제가 산 종목들은 이렇게 다, 아, 한번 강하게 쳐줬습니다. 이제, 이제 골치 아프죠. 어떻게 할 건지. 뭐, 뭐 여기, 여기 무너지면 일단 손절을 해야 될 거고요. 예. 뭐 익절이죠. 약익절하고 나가서 뭐 다시 또 봐야 될 것 같고, 음, 서전기전도 마찬가지고요. 어, 서전기전도, 아, 이게 지금 원래 이게 제가, 아, 이거 추세선 보고 들어간 거였거든요. 네, 상단 한 번 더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고 대충 이 정도 가격에서 팔 거 생각했었거든요. 네. 근데 이렇게 빨리 올라올 줄 몰랐어요. 시간 좀 두고 텀 좀 주고 올라올 줄 알았는데, 어, 바로 이틀 주고 이렇게 올라올 줄 몰랐습니다. 전혀 예상도 못해서. 음, 제가 바보였네요. 그러고 보니까. 아, 십육 일날 이렇게 올라왔었으면 다음날 어쨌든 매도는 거-, 매도라도 걸어놨어야 되는데 장을 안 했어도, 아, 아예 그냥 신경을 꺼버렸습니다. 근데 제가 완전 잘못했네요. 아, 나 그때 뭐, 뭐가 눈에 씌었나봐요. 왜 안 했지? 아, 다르구나. 아침에 뜬 거구나. 예. 여기서 뭐 이렇게 좀 보이다가 이렇게, 아, 올라올 줄 알았더니 완전 예상이 깨져서 예상대로 안 돼서 이제 피해가 막 심하게 생겼죠, 이제. 네, 다 보시면 이제 아깝죠. 음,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. 어, 장에서 열심히 버티면서 이제 성실하게 임했어야 되는데, 음, 너무 나태했죠. 어, 나태했습니다. 어, 결과는 크게 이익 볼 걸, 어, 십, 십오 퍼센트 뭐 한 이십 퍼센트 먹을 수 있는 걸 전부 다 이제 뭐 한 사 퍼센트나 삼 퍼센트 정도 선에서까지 지켜보다 잘라야 되는, 어, 지경에 이르렀습니다. 어, 좀 반성해야 될 면이 많은 것 같고요. 어, 내일부터는 이제 새로운, 어, 목요일 금요일 시작인데, 문제는 지금 중국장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. 중국의 그 예전부터 계속 부동산에 대해서, 어, 너무 부동산 경기를 일으켰는데 빈 집들이 굉장히 많다고 한 이, 삼 년 전부터 뉴스가 계속 나왔었거든요. 중국이 뭐 이러다 망한다, 유령 도시가 이런 게 몇백 개가 있다, 비어있는 게 뭐 이렇게 돼가지고 이 년 전부터 뉴스가 나왔었는데, 작년에는 오히려 이제 그런 뉴스가 좀 적었었고 올해 드디어 그게 현실로 나타나는 것 같아요. 어, 부동산 재벌 중국에서 서열 이 위인 헝거그룹이라고 있는데, 그 헝거그룹이라는 회사가 빚이 삼백사십 조라고 합니다. 빚 부채가. 어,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이 위인 회사잖아요. 문제는 삼, 사, 오, 이, 육, 이, 칠, 이, 팔, 이, 구, 이, 십 위는 또 굉장히 안 좋다는 거죠. 부채가 어마어마하고, 어, 이걸 들여다봤더니 부채가 대부분 뭐 한 삼백 조에서 백칠십 조 사이라고 해요. 보통 삼백사십 조면 우리나라 십 년 전에 우리나라 일 년 예산이 삼백 조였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. 삼백사십 조 정도? 십 년 전에. 음, 그러니까 우리나라 이 회사들이 우리나라 십 년치 예산까지는 아니어도 한 칠, 팔 년 정, 칠, 팔 년치 예산 정도가 부채인 거예요. 그래서 이거를 지금 파산을 시키느냐, 아니면 국가에서 이 부채를 떠느냐의 문제가 지금 좀 남아있어요. 어, 중국에서. 그래서 이게 지금 제이의 리먼 브라더스 사태가 될 것이냐. 뭐 리먼 브라더스 사태 십 년 전에 저희 다 겪었었죠. 난리가 났었죠. 아, 그거에 대한 기로에 좀 서 있습니다. 아, 뭐 지금 당장 충격을 받아서 뭐 드러난 악재는 악재가 아니라고 하잖아요. 뭐 이미 뭐 주, 중국 공산당도 알아서 잘 처리를 하겠죠. 내년에 시진핑, 어, 원래는 중국에서도 이 연임까지 했었는데 지금 법을 바꿔서 내년에 시진핑 삼 년, 사 년임에 도전을 하잖아요. 그래서 이거를 그냥 손 놓고 보다간 어, 중국 경제가 되게 흔들릴 수 있어서 그걸 그냥 지켜보진 않을 것이다 라는 낙관론자들이 있고요. 또 이제 비관론자들은 시진핑이 그런 거 눈치를 봤으면, 공산당이기 때문에 그런 거 눈치를 봤으면 민주주의처럼 그렇게 눈치를 보지 않는다. 그런 거 눈치를 봤으면 음, 사교육을 지금 폐지를 했죠. 완전히 사교육 폐지를 그렇게 하지도 않았을 거고, 그 다음에 뭐 마윈이나 이런 회사들 핀테크 기업들을 강제로 조정하지도 않았을 거고, 음, 또 뭐 있더라? 뭐 하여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뭐 지켜봐야지 알 것이다, 어떻게 되는지는. 일단 시장에서 견딜, 견딜만 하면 그냥 차라리 깨끗하게 파산을 시킬 수도 있는 거고, 어, 정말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어마어마하다고 판단을 할 거면 뭐 개입을 해서 어, 잘 마무리를 할 거다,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뭐 어쨌든 확실한 건, 어, 당분간 조, 장이 좋을 수는 없을 것 같다라는 이야기입니다. 당분간 매매를 하실 때 지금, 어, 순식간에 뭐 낙폭이 쭉쭉 빠진다 그러면 뭐 그거 파산시킨 뉴스가 떠서 우리는 못 봤어도, 어, 기사로는 이미 떠서 빠른 분들은 손 털고 나가는 걸 수도 있어요. 그래서 가능하시면 보유 같은 거는 지금 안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거의 당일 매매로 끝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저는 이제 그렇게 할 거고요. 당일 매매 사서, 어, 보유는 안 하고 당일 매매로 거의 끝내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. 어, 왜냐하면 다음날 뭐 만약에 중국에서 뭐 홍거그룹을 파산시켰다 그러면 그게 그냥 하나로 끝나는 일은 아닐 거거든요. 이 위 기업이 파산을 시키면 뭐 이제 삼 위, 사 위, 오 위, 육 위 이렇게 줄줄이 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제 파산하는 기업들이 늘어나고, 그게 이제 연쇄부도로 갈 거 아니에요. 어, 한 기업이 삼백사십 조, 뭐 두 번, 삼 위 기업이 뭐 삼백이십 조, 십 위 기업이 백칠십 조 이 정도 되더라고요. 그러면 이제 그게 간단하게 그냥 그 회사로 너-, 하나로 넘어가는 게 아니죠. 그냥 그 회사에 연결돼 있는 회사들, 납품하는 회사들도 이제 납품해놓고 돈을 못 받을 거 아니에요, 걔네들한테. 어, 그래서 나오는 것들 파산하는 줄줄이 도산이 있기 때문에 파급 효과가 정말 어디까지 미칠지 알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일단 보유하고 있는 주식들도 웬만하면 좀 줄이시는 게 좋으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
어, 아무튼 내일부터는 되게 살얼음판입니다. 정말 살얼음판을 걷듯이 살금살금해서 어, 조심조심해서 매매에 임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추석 연휴 어, 편하게 잘 보내셨으니까 이제 또 내일부터 열심히 해봐야죠. 어, 비중도 좀 줄이시고 어, 매수나 매도도 조금 좀 낮춰서 어, 하셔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요. 네, 감사합니다. 내일 다시 저녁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